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일단 설명할 게 좀 있긴 했었는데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늘 오후 4시부터 감사합니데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카드사 할인이랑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이 지원이 되는데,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번 카드 할인은 아쉽게도 네이버 페이만 나오고 네이버 페이가 이벤트 기간이 조금 길게 진행되면서 카드사 할인이 약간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대신에 한국인 프로모션 코드는 다행히 한 10% 정도는 나와서 이벤트가 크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최대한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 지난번에 월 초에 있었던 이벤트 쪽 같은 경우는 초이스데이 상품이 할인율이 15%에서 지금 보니까 한 10% 정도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이스데이가 10% 할인 쿠폰을 주면 여기 있는 할인 코드하고 조합을 잘 하시면 그래도 조금은 가격이 괜찮을 것 같긴 하고요. 그리고 지난번 글에 초이스데이 이제 활용 팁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동일한 상품이 초이스데이가 무조건 저렴한 것도 아니고 15달러에 5달러 할인, 아니면 3개 제품을 동시에 구매했을 때 할인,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이벤트가 있는데 그 이벤트에 포함되는 상품들이 가격이 같은 제품이어도 가격 차이가 조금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5달러에 10달러, 15달러에 5달러 할인해주는 상품이면 아무래도 기본 가격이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할인을 좀 해주는 게 일반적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다른 제품보다 조금은 비싸긴 한데, 대신에 이제 3개나 10달러, 15달러 이상을 했을 때 할인이 들어가는 상품이다 보니까 일부 상품 같은 경우는 좀 더 오히려 더 저렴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할인이 된 가격을 적용해 봤을 때 그런 게 조금 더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다른 상품들도 최대한 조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이벤트마다 약간 특색이 있어서 할인 코드가 안 먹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구매하실 제품이 어느 상품에 좀 포함이 되어 있는지 발품 좀 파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할인 코드는 기본적으로 전체 상품에 적용이 되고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여기 있는 금액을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송비를 제외한 금액 기준으로 할인 코드는 기본 할인하고 상점 할인이 다 적용한 가장 마지막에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카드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전부 다 배송비 제외 기준이고, 예를 들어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는 70에 7달러 할인이다 라고 가정했을 때 장바구니에 30달러짜리 제품 2개, 10달러짜리 하나 해서 총 70달러 만들고 결제하시면 70에 7달러 할인 적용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는 플랫폼 쿠폰하고 프로모션 코드하고 같은 영역이기 때문에 동시에 두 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번 달에 특정 제품 기준으로 이제 판매하는 할인 코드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큰 행사가 될 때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여기는 할인 코드가 떨어졌거나 지금처럼 이 카테고리에 포함된 제품은 얘보다는 여기는 할인 코드가 더 할인율이 약간 더 높기 때문에 만약에 30불이 이쪽에 포함이 되어 있다 라고 하면 여기는 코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 링크 페이지에 있는 제품에만 적용할 수 있는 할인 코드고 이번에는 한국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꽁돈 대첩 같은 경우는 이제 꽁돈 대첩에 사용할 수 있는 전용 할인 코드가 있고 꽁돈 대첩에 있는 할인 코드하고 위에 있는 할인 코드는 동시에 사용은 못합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프로모션 코드들은 전부 다 입력하는 칸이 한 칸뿐이 없기 때문에 가장 할인율이 좋은 코드 하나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기본적으로 할인 코드는 전부 다 선착순입니다. 그리고 특히 한번 사용했던 코드는 한 번 이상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는 한 번 사용하면 사용이 안 돼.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꽁돈 대첩 상품 코드 같은 경우는 아마 $30 이상의 $3 할인 코드를 사용하고 결제가 끝났을 때 다음에 결제할 때도 아마 사용할 수 있는 거로 기억을 하는데 얘는 하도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네요. 일단 한번 사용하셨더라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사 할인은 요번에 네이버페이 이벤트가 오늘 오후 4시부터 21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쉽게도 70에 7달러가 아니라 확 줄어서 70에 3으로 줄었습니다. 특히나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처럼 이 페이로 끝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 신용카드보다는 수수료가 10% 정도 비싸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할인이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일반 카드사보다도 추가 할인이 있기 때문에 아쉬워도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쪽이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는 네이버페이만 제공이 되기 때문에 네이버페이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할인 혜택 같은 경우는 기본이 이벤트 기간에 한 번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구매 취소를 했을 때도 카드 혜택을 사용한 걸로 간주이 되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이 금액 조건 전에 이제 카드 네이버페이라고 하면 네이버페이 포인트나 간편계좌처럼 이번에 카드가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네이버 포인트 아니면 간편계좌로만 결제가 가능했기 때문에 결제 수단도 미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제하기 하고 팝업 뜬 상태에서 여기는 조건 이제 만족하면서 화면이 넘어갔을 때 그때는 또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만족하는지 확인하시고 사전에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즉시 할인 쪽에 할인 적용 내역이 나오고, 지금은 이제 거의 대부분이 다 막 이런 화면으로 바뀌었을 것 같긴 하니까 결제 내역에 할인 금액을 열어보시면 즉시 할인 쪽에 이쪽에 표시가 됩니다. 예전에는 가장 위에 상단에 나왔었는데 지금은 밑에 할인 쪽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페이류는 전부 다 원화 결제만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사 혜택, 카드사 중에 네이버 페이를 선택하시면 이쪽에 원화로 바뀌면서 이쪽 즉시 할인의 금액이 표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표시가 돼 있으면 할인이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할인 전부 다 선할인이고 후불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의 메인 페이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에 가끔씩 돌아다니시면 일반 할인 쿠폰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벤트에 따라서 플랫폼 쿠폰이 계정마다 약간 좀 다르게 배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할인 코드 같은 경우는 재발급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것도 아마 마케팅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벤트 전에 구매하고 싶으신 상품들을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시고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최대한 빠르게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번 행사는 $20 구매할 때마다 $2 할인이고 최대 $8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3D 프린터나 레이저 가공기처럼 약간 가격대가 있는 제품 구매할 때는 좀 도움이 되는데, 아무래도 얘도 최대 할인이 큰 행사 대비 조금 많이 줄어들어 있고요. 프로모션 코드까지 할인 받는데 네이버 페이가 아무래도 $3 할인뿐이 안 돼서 보통 큰 금액대는 약간 좀 아쉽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래서 이 메인 페이지 오셔서 구매 세이브나 이런 페이지들 좀 돌아다니시면서 다른 이벤트가 있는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특정 제품, 원하는 제품이 어떤 카테고리에 있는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꽁돈대첩 같은 경우도 특정 기간 대비 타임 세일을 좀 많이 하고요. 특가로 나오는 제품 같은 경우는 할인 코드는 안 먹고 잘하면 카드사 할인까지는 적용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부분 장바구니에 안 담기는 상품들은 할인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꽁돈대첩 상품 같은 경우는 꽁돈대첩 전용 할인 코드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세이브 페이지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구간이 $20 초과할 때마다 $2씩 할인, 최대 $8 할인이고 할인 전제 조건은 배송비를 제외한 결제 금액 기준입니다. 5일 배송 페이지 같은 경우는 5영업일 기준으로, 영업일 기준으로 5영업일이면 한국까지, 그러니까 구매자가 직접 수령하는 기간까지가 5영업일이 걸리고 5영업일이 초과된 경우에는 $3 플랫폼 쿠폰으로 보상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계정당 1회만 보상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주시면 시간 될 때 답변 드리고, 가급적이면 유튜브보다는 네이버 쪽이나 네이버 카페 쪽, 블로그 쪽이 가장 좋고, 아니면 네이버 카페, 아니면 유튜브 순으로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제품은 따로 찾아보진 않았고요. 일단 카드 할인도 좀 그렇고 지난 글에 추천했던 제품들을 검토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